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. 도움 됐겠지. 가자. 다음 거, 다음 거야, 다음 거.
<laughs> 야, 뭐, 니 마음대로 하냐.
아니, 이거, 이거 할 수가 없어. 빨리빨리 해야. 오케이. 알겠습니다. <laughs> 아니, 너 왜 따라해.
왜, 왜, 나라면 안 돼?
어, 아, 따라해, 따라해야 됩니다.
귀찮아지잖아.
아, 그, 자기소개. 어.
그, 지금 편집샵에서 매니저를 하고 있는 이제, 네.
아, <laughs> 굉장히 어색하게 얘기하는데, 아, 되게 편하게.
예, 예, 예.
그냥 어차피 이거 지금 보시는 분 한 분이고 아는 분이어서 그냥 되게 편하게 해도 되고, 원래 고등학교 동창이고, 그 후에 이제 브랜드 준비하면서 조금 더 더 친해졌고.
어, 아니, 그래도, 저 이용한 건가요?
제가요? 아, 이용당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까?
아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잖아요.
그럼요, 그럼요.
어. 이용했으면 저 친구가 이용했지. 원래 전공이 패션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. 아, 어.
오.
저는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.
야,
그 디자인 쪽이죠.
아, 그, 그나마 예체능 쪽이네.
그렇네.
우리는 아예 상관이 없는데.
결이, 결이 다르지, 약간.
그치.
문과,
문과.
아, 문과인가?
이과, 예체능.
음, 건축 쪽을 하고 싶어서 들어갔다가, 내가 이 일을 업으로 하기에는 조금 아직 열정이 부족하다.
어.
음.
학교 다니다가 중간에 이제, 아, 이쪽으로 이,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.
아, 전공보다는 패션이 나한테 더 열정이 느껴져서 패션을 선택하게 됐다.
음, 음. 그렇죠.
어.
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었다.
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. 이제 거두절미하고 wishlist 할 건데, 첫 번째 이제 리스트로 알려준 게 꼼데랑 살로몬. 왜, 왜 살려고 하나요?
아, 요즘에 근데 이게 좀 비도 좀 많이 오고, 약간 장화 같은 거 신고 싶긴 한데, 문스타 막 그런 거 신고 싶지 않아.
응. 왜 문스타는 싫죠?
너무 마, 그러니까 너무, 아니, 그러니까 너무 많이, 근데 또 힙스터 느낌보다는 그래도 나름 편집점에서 일을 하는데, 나 매, 그래서 <laughs> 매니저인데, 그 남들 다 신고 있는 거 신으면 좀, 약간, 락피쉬요.
힙스터 길이 나오나요? 아, 너 약간 힙스터처럼 너무 많이 신는 거 싫다. 응. 어, 어. 락피쉬 안 됩니까? 락피쉬.
허허, 락피쉬.
<laughs> 락피쉬.
락피쉬, 뭐 헌터 뭐 이런 것도 이제 좀 차별화된 걸 찾다 보니까, 원래 꼼데를 좋아하긴 해요.
차별화된 거. 근데 좀, 아, 원래 좋아하니까.
그래서 꼼데랑 나이키 콜라보는 몇, 몇 개 갖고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찾아보다가,
어, 맞아. 그러니까 그 전에도 꼼데 콜라보를 꽤 많이 샀는데, 거기서 이제 만족감을 좀 느껴가지고.
그쵸.
근데 내가 조금 의아했던 게, 인스타를 내가 보잖아, 너 거를.
이렇게 뭐 자료화면으로 막 인스타 나가고 그런 거 아니죠?
아, 그렇지 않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그냥 해드릴까요?
아니, 아니야.
봤는데 거의 사진이 뉴발만 올라왔었어. 사진 보니까.
유발 빠독이었죠.
어, 거의 뉴발이었는데 알파인 이거 살로몬이 나오니까 좀 의아했다. 이제 스타일 좀 변한 건지.
변했죠. 유발 한 브랜드만 주구장창 갖고 있다 보니까,
몇, 몇 개 정도?
유발은, 아, 근데 판 곳도 많아요, 중간에. 근데 거의 그 메이드 라인, 그 천 번대 라인이랑 구십구 시리즈는 거의 다 갖고 있어요.
아, 아, 비싼 거? 그 뉴발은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약간, 약간 아메카지에 잘 어울리는 느낌이란 말이지.
음,
그래서 아예 스타일이 좀 변했는가 거기서. 그런 꼼데가 조금 더 어울리는, 좀 감도가 조금 더 있는 그런 스타일로 넘, 넘, 넘어갔는지.
음. 넘어갔죠. 그 전에도 약간 캐주얼하게 입는 편이기도 했고, 나나미카 정도?
응.
그런, 그런 분위기 정도?
약간 캐주얼인데 좀 아웃도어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.
음, 음, 그런 거 좋아했고, 클래식도 좀 좋아하다 보니까. 클래식은 좋아하지만 구두는 잘 안 신어. 발 불편한 건 너무 싫어. 그래서 이제 찾았던 게 유발인데, 유발을 이게 신다 보니까 어느 정도 사람마다 그 다르긴 하지만 내 입장에서는 그 코디하는데 약간 제한이 있더라고요.
아, 그 꼼데 콜라보랑 뉴발 중에 이제 꼭 가지고 있으면 좀 좋을 만한 거.
메이드라인이 좋죠.
메이드 라인,
메이드라인. 그래서 뭐, 뭐 천 번대라든지 구구공 네 번째 버전의 그 네이비 색상이 있어요. 자운드가.
사운드 네이비 한번 쳐볼까요?
근데 걔는 그 shoelace가 그 일반 끈이 있고 약간 그 살로몬처럼 이렇게 이거 뭐라고 해야 돼?
응. 응. 스트로잉 되는 그
음, 그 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사고 싶더라고요.
요건가 보다 요거. 어, 요렇게 끈돼 있는 거.
어, 저런 거. 어.
꼭 사십시오. <laughs> 아니, 이제, 아니 뭐 구매 그냥 하세요.
돈을, 돈을 주고 사라고 해야지. 명, 이게 약간, 이거 약간 명령조 아닌가요?
어, 그렇게 보이나요?
그래도 돼.
<laughs> 그래도 된다잖아. 지금 외주를 타고 있다, 외주를.
아,
어, 시청자가 한 명도 없지만. 오케이. 두 번째 언유즈드 가디건, 크로셰 가디건인데 이제 국내에 나오는 크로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하죠.
언유즈드.
왜 구매하고 싶어졌는지.
완전 확실히 이 저런 크로셰 가디건들을 좀 국내에서 찾아보면은 저, 저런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.
네. 어떤, 어떤 느낌?
음, 뭐라 해야 되나? 색, 일단 색, 색감도 다르고 원단이 확실히 얘네는 조금 더 이렇게 탄탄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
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성이, 어, 색감이 약간, 음, 근데 국내 브랜드에서 찾을 수도 있잖아.
약간
이런 거 좀 찾아보려고 할 수도 있잖아.
아, 찾아보려고 할, 하면 나올 수는 있겠지.
응.
근데 내가 그 우리나라 국내 모든 브랜드를 뒤져서까지 그런 거 찾고, 찾고 싶진 않고, 일단 내가
어, 아, 이, 그, 그 정도까지 노력을 굳이 내가 할 필요까지는.
그러니까 domestic 브랜드 중에서도 내가, 내가 이제 좋아하는 그 감도랑 그들의 이제 브랜드들이 있으면 그 중에서 찾아보고 없으면 그냥 포기하고 그냥
어, 어, 아, 뭐, 이제 무신사나 이십구 센티미터까지 들어가가지고 막 컬러 들어가고, 막 가디건 들어가서 이렇게 뭐 몇천 개씩 보고 이러진 않, 이런 건 아니다.
가디건 찾아가고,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.
예. 그래서 내가 이걸 물어본 이유가 국내 커뮤니티에서 이런 글이 하나 올라왔었어. 근데 이게 댓글이 좀 달리더라고. 소비 스타일이 어떤가? 그냥 저렴한 거 여러 개 하는 사람도 있고, 비싼 거 하나 사는 사람도 있는데 본인은 어떤 스타일인지.
그죠? 음. 저는 비싼 거 하나 사는 스타일인데 그렇다고 해서 뭐, 아, 너 이렇게 싼 것만 사니 이렇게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, 그냥 그 사람이 뭐 그렇게 그게 좋으면.
네. 음, 그냥 제품을 보는 거지 뭐 가격을 보고 하진 않는다.
근데 저는 그냥 개인의 의견을 존중한다. 약간 그 느낌이고.
<laughs> 쓱 빠져나가는데?
그러면은 너가 아는 후배나 사촌 동생이 스무 살이 돼서 옷에 딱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.
응.
가성비 옷을 열 개 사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은 좋은 옷을 한두 개 사는 게 좋을까요? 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할 거야?
이십 대 초반.
이십 대 초반이면은 비싼 거 하나 사는 것보다 오히려 싼 거 여러 벌 많이 입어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응.
그 경험이.
음,
여러 브랜드를 이것도 입어보고 저것도 입어보고 해야지 나중에 삼십 대가 되든 사십 대가 됐을 때 좋은 옷을 고를 수 있는 거지.
응.
이십 대인데 돈도 없는데 막 unused 막 육십만 원, 칠십만 원짜리 뭐 가디건 구매해서 뭐 할 거예요. 어쨌든 선택은 니, 네가 하는 거다. 내가 사줄 거 아니야. 아니야, 너, 너 이거 입지 마. 너 싼 거 입지 말고 비싼 거 입어. 약간 명령조 아닌가요? 그러면서 내가 돈 막 지갑에서 오십만 원 꺼내줘. 어, 이러면 나는 그렇게 할 수 있지. 근데 내가 돈 줄 것도 아닌데?
응. 근데 이제 국내 유튜버 이런 사람들은 이거 입어!
응.
막 이러잖아.
아, 난.
길어졌다. 소비 스타일이 너무 길어지긴 했는데 이제 다음 거. 내가 이 브랜드 나도 사고 싶더라.
음. 그러니까 아르포파리는 콜렉터. 원주민들도 인디언들도 많은 부족들이 있잖아요. 그럼 그 부족의 약간 무형문화재처럼 이런 장신구들을 만드는 장인들이 있고, 그 부족의 상징, 뭐 이렇게 뭐 곰이다, 뭐 사자다 이런 것들처럼 그 부족에서만 나오는 그런 디자인들이 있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, 이 아르포파리에서는 그 인디언들 그 장인들을 직접 이제 컨택을 해서 그걸 이제 받아오는 거지.
어. 응. 음. 아, 오이엠을 하는구나. 오이엠.
어, 그러니까 근데 이런 뭐 네이티브 뭐 이런 액세서리들을 파는 브랜드들 많은데 생각보다 레전도 많고 좀 진짜 원석이 아닌 것들이 되게 많은데, 여기는 이제 다 그런 게 보증이 된 거예요.
아.
그 엉글마스 매장을 직접 방문하면은 거기서만 살 수 있는 딱 하나 그런 것들이 있어서 사이즈도 다 제각기 달라요. 그래서 내가 이 다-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고 사이즈를 고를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어.
그러다 보니까 이 제품이 이 사이즈가 딱 내 손에 맞아야지 사갈 수 있는 거예요.
그런 매력 때문에 사고 싶은 거야?
그런 매력도 있고, 보통 이제 설명 들었을 때는 약간 이런 게 약간 자기를 지켜주는 뭐 그런 의미가 있대요. 뭐 수호신 같은 그런 것 때문에 어, 그러니까 어떤 스타일이든 뭐, 뭐 스트리트을 좋아하시는 분들, 클래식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거 상관없이 이런 것들을 하나씩 끼고 있다 이거죠.
음, 약간 수호신 같은 수호석 뭐 이런 그런 느낌도 있구나. 응. 아,
약간 그런 그냥 멋으로만 끼는 것도 있겠지만, 음, 그런 의미도 담아서 어, 샤머니즘 같은 걸 좀 담아서 이제 끼다 보니까,
있지만 좀 그런 샤머니즘 같은 멋도 있지만 이제 조금 의미도 좀 있어 보이는 느낌이어가지고 좀 매력이 있다.
그죠?
이제 네 번째, 윌리차바리아.
윌리 차바리아.
어. 요즘
굉장히 요즘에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예요. 이거 일단은 이 브랜드는 조금 더 뜰 것 같아요. 아,
내가 이 브랜드에서 잘 몰라. 근데 내가 아는 그 다른 유튜버들이 얘기하는 바로는 약간 그 치카노 스타일?
치카노 스타일.
어, 약간, 어,
아, 정확해요. 바로 그거야. 치카노 스타일. 약간 그 미국에 있는 멕시코 갱 느낌.
어.
좀 딱 입고 있으면 왠지 여기 뒷주머니에 권총 하나 있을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 있단 말이야.
음,
아, 좀 넉넉하고 등치도 좀 커 보이고.
어, 넉넉하고 금목걸이 하나 하고 원단이 탄탄하더라고요. 뭐 이렇게 빨래를 많이 해도 이렇게 그런 게 없고.
아, 티셔츠 산 거지? 티셔츠들.
티셔츠 샀죠.
티셔츠 사고, 어.
자켓도 샀습니다. 하나.
진짜?
네, 보여드려요?
자켓도 샀어? 나는 딱 보자마자 약간 카라트 자켓이 생각나는 이런,
그렇네. 맞아, 맞아.
근데 굉장히 넓잖아요, 봐봐. 굉장히 여유 있단 말이에요.
어, 그러네.
패딩 입고 입을 수도 있어요.
뭐, 응, 알루미늄인 것 같은데.
약간 투박한 맛이 있어요. 투박한 맛이 있어서.
확실히 그 맛이 있네.
나왔다. 이제 메인 컨텐츠. 우리는 과연 살까? 그러니까 살로몬은 어때?
나는 안 사.
이 번, 언유즈드.
음료수도 안 사.
그러면 아르모파리.
이거는
아르포, 아르포 팔이야.
아르포파리.
아르포파리. 이건 되게 사고 싶다. 돈의 여부를 떠나서 지금 고민하는 거잖아.
아.
음.
사고 싶은데?
윌리는?
윌리 차바리아 리스트도 한번 봐야 되겠는데?
윌리. <laughs> 아유, 아유, 리스트를 봐.
윌리 괜찮지? 윌리 괜찮아.
그러니까 어떤 제품인지 못 봤잖아.
아, 빨리 선택해.
나는 반지 살 것 같아.
반지.
음.
여기다가 반바지, 디키즈 반바지 입고 양말 여기까지 올린 다음에 에어포스 딱 신고
무슨 느낌인지
지금,
뒤에, 뒤에, 뒤에 권총.
알겠다.
권총 왜 가?
뒤에 권총까지 있어야 돼. 그래야 이게 무게 완성이야.
아, 나는 살로몬 디자인 되게 좋아. 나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. 근데 나는 살로몬이 안 맞는 발이어가지고 사고 싶지 않고, 언유즈드는 사고 싶다. 언유즈드는 난 입어봤잖아.
음.
이쁘다. 그 이게 걸려있을 때는 어, 뭐야 뭐 이런 걸 사.
봤지? 봤어.
근데 입어봤을 때 어머니가 어 이거 이쁘다. 그래서 이것도 가격이 좀 떨어져서 한 이십만 원 중후반대 정도면은 사고 싶다. 근데 아르포파리 이거는 음, 스트라이크.
왜?
이것도 그냥 사고 싶다. 나 이쁜 거 같아.
아, 그지?
이십오만 원? 근데 너무 예뻐. 그 나는 그 큰 게 예쁘더라. 큰 거.
어, 난 큰 거 하나 살려고, 이거.
그리고 윌리는 관심 없다.
아니, 없어?
어, 윌리, 에이, 뭐 그렇게 큰 걸 입어.
어.
어?
아니, 뭐, 뭐, 그, 사진 않더라도 관심은 갖고 있어야지. 요즘에 약간 뜬다니까.
좀 이제 뜨려고 한다 이 말이잖아, 너 말은.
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봐두는 것도, 어, 그런 흐름도 알아야, 브랜드 하는 사람들이 그런 흐름을 알아야죠.
어, 봐두는 것도 좋은데 궁금한 게 있는지 마지막 질문 한번 듣고.
공부하시다가 힘든 분들 힐링하시는지.
아, 힐링하는지, 아, 응대가 아니구나. 대응하는 게, 대응하는 게 아니라.
아하, 이게 제가 원래 의류도 오래 했지만 그 전에 서비스 직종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요식업도 했었고, 서비스직은 인류의 충전이 꼭 필요해요. 명상하는 시간을 되게 오래 가져요. 혼자서 음악도 안 듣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.
아,
근데 요즘에는 그런 거에 좀 많이 이제 좀 무뎌졌다고 해야 되나? 힐링해야겠다 이런 생각은 안 드는데, 그래서 요즘에는 좀 바이크 타는 게 낙입니다.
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. 도움 됐겠지. 가자, 다음 거, 다음 거야, 다음.
<laughs> 야, 뭐 네 마음대로 하냐.
아니, 이거, 이거 할 수가 없어. 빨리빨리 해야지.
이제 뭐 마지막, 마지막 나의 질문 하나.
얘기 나누고 싶은 거.
공식 질문이죠, 공식 질문. 그 오늘 게스트분한테 패션에서의 꿈은?
내 샵을 차리는 거.
본인의 샵.
내 편집샵. 내가 이제 내가 미적 감각은 없어서 브랜드는 못하겠고, 내가 디자인은 못하겠고, 나도 우리 domestic 브랜드도 모아가지고 편집샵 만들고,
본인의 어. 음, 약간 어데케이트처럼 우리 같은, 어,
어, 좀 그런 느낌으로 좀 해외 브랜드도 마냥 좋지만 일단은 국내 브랜드들을 좀 더 해외에 좀 더 소개해 줄 수 있는 그런,
아, 창구가 될 수 있는.
응, 그런 거. 그냥.
어, 좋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저희 방송 끝났고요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다음에 봬요.